아, 뜨거워. 저기요.
네.
<laughs> 그, <laughs> 어, 잘못 나왔어요.
아, 죄송해요.
아, 아니에요.
아, 제가 금방 체인지 해드릴게요.
아, 네네네.
아유, 이런. 아, 죄송해요. 제가 맥스로 드렸어요.
아, <laughs> 네.
<laughs> 네.
또 올게요. 네.
See you.
어? 혹시 아!
어? 아, 이거 어떻게?
신발 또 올게요.
See ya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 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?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